자, 오늘, 어, 오늘 봉독한 성경 말씀은 예수님이 그 탄생을 기록한 그런 말씀입니다. 예수님은요, 요셉과 마리아의 가정을 통해서 세상에 오셨습니다. 근데 이 요셉과 마리아는 정혼한 사이에, 그러나 동거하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어느 날 마리아가 아이를 가진 거예요. 그 정혼했다는 것은 이제 결혼을 전제로 해서 이제 일 년 내에 결혼을 할 그런 사이입니다. 근데 요셉에게는 심각한 거예요. 자기가 마리아와 동거한 적이 없는데 마리아가 임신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 사회적인 그 율법이나 도덕으로는요, 자기 남편이 있는데 동거하지 않은데 아이를 가지면 돌에 맞아 죽습니다. 아니면 그 지역에서 버림을 받는 그런 처지입니다. 그 요셉은요, 그 마리아 동침한 적이 없는데 아이를 가져서 이 요셉은 마음이 얼마나 심각하겠어요. 그래도 이 요셉은 성경에 보면 의로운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자기 결혼할 여자가 임신을 했지만 의로운 사람이기 때문에 그 마리아가 부끄러움을 당할까 봐 조용히 파혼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날 밤 잠을 자는데 꿈에 천사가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말합니다. 마리아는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다. 마리아 데려오기를 부끄러워하지 말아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래서 이 요셉은요, 마리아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알잖아요. 또 하나님의 그 음성을 천사를 통해서 들었기 때문에 그 마리아를 데려옵니다. 그리고 아들을 낳기까지 오늘 성경에 동침치 아니했다. 오늘 그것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죠. 네. 여러분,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리아의 몸을 통해서 세상에 태어나셨습니다. 처녀의 몸을 통해서 태어나신 거예요. 참 이, 이것이 많은 문제가 되어지죠. 연예, 연예인교회에서 있었던 일에 성경 공부를 합니다. 이 본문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처녀인 마리아를 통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 그러면 한 연예인이 있다가, 아니 어떻게 처녀가 아이를 낳을 수 있나? 아유 어떻게 처녀가 아이를 낳을 수 있냐? 아유 그럴 수 없다고 자꾸 의심하고 자꾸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 공부가 지연이 되고 에, 자꾸 이제 그 진, 진전이 안 나가잖아요. 그러면 그 성경 공부 그룹에 같이 있던 에, 구봉서 장로님이 에, 이렇게 소리쳤답니다. 야, 이 사람아, 자기 남편도 믿는데 당신이 뭔데 안 믿어? 예, 그렇게 혼냈다 하는 그런 일화가 있어요. 아, 요셉도 믿는데 제삼자가 뭐 왜 못 믿느냐? 예, 그런 얘기죠. 그만큼 예수님의 탄생은 참 놀랍고 신기한 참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예수님의 탄생이 칠백 년 전부터 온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해라. 그 징조라고 그랬어요. 이 땅에 메시아가 올 텐데 그 메시아의 징조는 뭐냐? 처녀가 아이를 낳게 되어질 것이다. 여러분, 처녀가 아이 낳을 수 있어요? 이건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면 안 되죠. 그래서 그 사인으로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면 그분이 바로 예수다. 그 사인이에요. 그래서 이미 칠백 년 전부터 약속을 했습니다. 근데 이상한 현상이 많이 일어났어요. 예수님이 탄생할 때 하늘에 큰 빛나는 별이 이제 뜬 거예요. 그래서 동방 박사들은 그 별을 따라가지고 이 예루살렘 베들레헴까지 와서 예수님을 경배합니다. 하늘에서 희한한 별이 뜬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의 탄생하는 그날 그 부유 근처 하늘에 천사들이 천군들이 나타났어요. 그래서 막 천사들이 찬양을 합니다. 목사들이 들에서 양을 치다가 깜짝 놀란 거예요. 막 두려워 떱니다. 여러분 얼마나 두렵겠어요? 한밤중에 천사들이 나타나가지고 찬양을 하니까 막 두려워 떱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은요, 누가복음 이 장 십 절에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good news를 너에게 전하노라. 그리고 예수님의 탄생을 알려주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 하는 이 소식은 온 인류가 가장 기뻐할 소식이라는 거예요. 세상에 가장 good news라는 거예요. 예, 여러분, 그 선교사 말을 들으니까 아르, 아르헨티나가 카타르 월드컵에서 우승했잖아요. 요새 도시마다 막 몇십만 명이 모여가지고 막 축제를 벌이고 있답니다. 예, 우승을 했다고. 그래서 그 어, 기쁨을 어, 표현하기 위해서 어, 그 아르헨티나에서는요, 아르헨티나 선수들이 시합 끝나고 아르헨티나 도착한 날이 십이월 이십일입니다.
그래서 그 기쁨을 표현하기 위해서 십이월 이십일을 국경일로 정한다 합니다. 그리고 그 주장 선수였던 그 메시 선수 그 얼굴을요, 화폐 있잖아요. 돈에다 찍어가지고 화폐를 찍어낸다 그럽니다. 월드컵에서 승리하니까 승리한 아르헨티나는 그보다 더 기쁜 일이 없는 거예요. 네. 그러나 온 인류가 기뻐할 일은 아니죠. 아르헨티나는 기쁜지 모르지만 아주 프랑스에서는 아주 비통해가지고 죽을 쓰고 있습니다. 네. 모든 백성들이 다 기뻐할 소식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이 탄생하신 이 소식은 모든 나라, 모든 백성들이 다 기뻐하고 다 복된 소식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얼마나 참 놀라운 사건인지 이것이 역사적인 전환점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 당시 그 역사학자들이 모여가지고 역사를 예수님이 오신 세상에 오신 그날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역사를 나눕니다. 그래서 비씨, Before Christ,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그 역사와 에이디, 에이디는 라틴어입니다. Anno Domini, Domino인데 주님이 함께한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시기 전의 역사와 예수님이 오신 이후의 역사를 나누는 거예요. 그래서 기원전과 기원 후로 나눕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천이십이 년도잖아요. 이것은 기원 후, 예수님이 오신 이후 이천이십이 년이 되어졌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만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역사적인 놀라운 사건이고 우리 온 인류에게 가장 기쁜 일이고 또 가장 복된 소식이다. 네. 그래서 이 마태복음 이 장 십 절에 보면요, 동방 박사들이 그 별을 보면서 찾아오면서도 그 별을 보고서도 예수님 탄생하신 것을 보기 전에 그 별을 보면서도 기뻐하고 기뻐하고 기뻐했다. 네. 마태복음 이 장 십 절에 그 말씀을 기록하였어요. 저희가 별을 보고 가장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네. 여러분, 주님의 탄생은 온 인류에게 가장 기쁜 소식이고 가장 복된 소식입니다. 아멘. 그럼 오늘 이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예수님의 탄생이 뭐 왜 그렇게 기쁜 소식이냐? 왜 그렇게 복된 소식이냐? 오늘 본문에서 두 가지를 말씀합니다. 첫째는요, 예수님의 탄생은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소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십일 절 말씀 다시 한번 보세요. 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우리 같이 한번 크게 봉독합니다. 시작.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니라. 우리 예수, 예수란 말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다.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간은요, 죄 때문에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습니다. 죄 때문에 고통과 저주가 왔어요. 죄 때문에 죽음이 온 거예요. 죄 때문에 우리가 죽은 후에도 지옥 형벌을 받게 되어져 있는 것이 우리 인간의 운명입니다. 이 땅에서 잘 살든 못 살든 우리가 죽으면요, 우리가 구원자가 없으면 다 지옥에서 영원히 영원히 고통을 당해야 됩니다. 이 죄 때문에 모든 저주와 죽음과 멸망이 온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간에게 죄를 해결하지 아니하고는 인간에겐 아무 희망이 없습니다. 여러분, 로이 레신이라는 분이 인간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라는 글을 썼어요. 여러분, 인간에게 가장 필요한 게 뭡니까? 여러분, 가장 필요한 게 뭡니까? 만일 지식이라면 하나님께서 교육가를 보내주셨을 것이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제일 필요한 게 뭐예요? 건강입니까? 건강이라면 하나님이 우리 인간에게 의사를 보내주셨을 것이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돈입니까? 돈이 가장 중요하다면 하나님은 이 땅에 위대한 사업가를 보내주셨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우리 인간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죄에서 구원받는 거예요. 죄를 해결받지 아니하고는 우리 인간에게는 희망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동정녀 마리아에서 나시는 그 아들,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저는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니라. 여러분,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여러분, 믿으시면 우리 아멘 합시다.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보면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에게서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안 믿어도 얼마든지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성공할 수 있고 출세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예수 믿지 않고는 구원받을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려요. 성경 말씀이에요. 우리 예수를 믿지 않으면 죽은 다음에 반드시 지옥에 갑니다. 예수 믿지 않고는 구원받을 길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천국 가는 길은 오직 한 길입니다. 더욱이 오직 예수님만이 길이십니다. 예수님만이 생명이십니다. 성경은 우리를, 우리를 경고해요. 사람이 한 번 사는 것 같지만 반드시 그 죽음을 우리 한 번은 죽는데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 사람이 반드시 죽는데 죽는 건 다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후에 심판이 있다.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죽으면 다 없어지는 것이 내세가 있다는 거예요. 영생과 부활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후회하지 말고 예수 잘 믿고 구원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 예수 잘 믿다가 잘 믿어도 뭐 다 열심히 살 수 있잖아요. 잘 살 수 있잖아요. 그 예수 안 믿고 살다가 죽으면 지옥 간다니까요. 성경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보면요, 죄의 삯은 사망이다. 죄 지으면 반드시 죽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죄의 값은 죽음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왜 죽으셨느냐? 우리 모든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고 죽으신 거예요. 죄값을 예수님이 다 치러주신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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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이 복음입니다. 우리가 죽어야 할 죽음을 예수님이 대신 죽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은 공짜가 아니에요. 엄청난 대가를 지불하셨어요. 누가요? 예수님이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회개하고 예수를 믿기만 하면 죄사함 받고 구원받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러나 우리가 예수 믿었지만 바로 천국에 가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우리가 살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믿음을 잘 지켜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아멘.
여러분, 때로요, 어, 교회가 마음에 안 들어도, 때로 믿는 사람들이 마음에 안 들어도 우리가 예수는 믿고 구원받아야 합니다. 아멘. 예. 우리 속담에 그런 말 있죠. 어, 구데기 무서워서 장 못 담그느냐. 예.
여러분, 우리가 부대기 때문에 지옥 가시겠어요? 여러분, 교회 안에는요, 부족한 사람들이 많아요. 저도 부족한 목사입니다. 우리 인간은 다 인간이에요. 네. 그래서 실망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모이는 것이 교회입니다. 네. 학생은요, 학교에 아무리 부조리가 많아도 어떻게 해야 돼요? 학교 열심히 다녀야 돼요. 그렇죠? 학생이 학생 학교를 다녀야죠. 여러분, 군대 가면 얼마나 힘이 들어요. 그러나 군인은 힘이 들어도 군대를 떠나면 안 돼요. 떠나면 탈영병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를 다니다 보면 마음에 안 드는 일도 많아요. 힘든 일도 있을지 몰라요. 그러나 물고기가 물을 떠나면 죽듯이, 여러분, 우리가 성도가 교회를 떠나면 믿음 생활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믿고 믿음 생활 잘 하시다가 우리 천국에 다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믿기만 하면 천국 가는데 얼마나 축복이에요. 이거보다 기쁜 소식이 어디 있어요? 두 번째는요, 예수님의 탄생은요, 임마누엘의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이십삼 절 말씀 보세요. 이십삼 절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 함께 계시다. 하나님이 우리 함께 계시다. 임마누엘, 임마누엘. 예, 여러분, 이것은 성탄은 우리를 구원하실 뿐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오신 날이 성탄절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참 어마어마한 참 축복의 말씀입니까? 하나님이 인간이 되셔서 우리 인간과 함께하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믿으면 구원받아 천국에 갈 뿐 아니라 그때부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신앙생활하면서 최대 축복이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함께 하시겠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 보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뭐라고 하셨냐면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렇게 약속하셨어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 믿으면 그때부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함께 하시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 하나님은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복을 받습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삼 절에 보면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와 함께 있어서 네게 복을 주리라. 내가 함께 있어서 네게 복을 주리라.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고 영접하면 주님이 함께 하셔서 그때부터 복을 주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복 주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이 복음이 유럽에 들어갈 땐 유럽이 복을 받는 거예요. 그 복음이 미국으로 왔을 때 미국이 복을 받는 거예요. 이제 뭐 삼백 년, 사백 년밖에 되지 않은 미국이 얼마나 잘 삽니까? 이 복음이 우리나라에 들어왔을 때 우리나라가 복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복을 받습니다. 예. 여러분, 우리 연세 드신 분들, 우리 칠십 년대 한국이 얼마나 가난했어요. 예. 얼마나 가난했습니까? 예. 제가 칠십 년대 목회할 때 보니까 자전거 있는 집도 별로 없어요. 자전거도 귀해, 시골에 가면. 그렇게 가난하고 어려웠습니다. 예. 북한보다도 가난하고 필리핀보다도 가난하고 태국보다도 가난하고. 그래서 그 당시 가난한 나라 그 등수를 뚝 따지면 백오십 등에 백사십칠 등이에요. 그렇게 가난한 나라지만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지금은 거의 십 위권 안에 드는 참 복받는 그런 나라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복을 주십니다. 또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요, 우리에게 부족함이 없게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다윗은요, 시편 이십삼 편에 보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시편 삼십사 편 십 절에 보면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러분 믿으시면 아멘합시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가 대적할 자가 없는 거예요.
아멘.
어, 여러분 그 사무엘하 십팔 장에 보면요, 이스라엘의 역사 중에 다윗이 왕이었을 때 가장 많은 영토를 차지합니다. 싸우면 이기는 거예요. 싸우면 이기는 거예요. 싸울 때마다 승리를 합니다. 그 이유를 사무엘하 십팔 장 십사 절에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승리하는 줄 믿습니다. 흥망성쇠가 경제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국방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정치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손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얼마 전에 한국에서요, 혼자 되신 육십오 세 이상 된 노인들에게 설문지를 나눠드렸어요. 가장 힘든 게 뭡니까? 여러분들 가장 힘든 게 뭐예요? 고독이라고 그랬어요. 고독. 너무나 외롭다는 거예요. 연세 드신 혼자 된 분들은요, 제일 그 힘든 게 뭐냐? 외로움이다. 지금도 양로원에 계신 분들이 얼마나 많아요. 예, 그분들은 너무 참 외롭다는 거예요. 그래서 빨리 죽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차라리. 죽는 것보다 더 힘들다는 거예요. 혼자 있는 것이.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함께 한다. 우리가 어려울 때 함께 한다는 것보다 참 귀한 위로는 없습니다. 여러분, 제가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이스라엘 성지 순례를 갔습니다. 거기 가면 들리는 데가 있는데 야드바셈이라는 박물관이에요. 그 박물관에는 유대인들이 이 차 세계대전 때 독일에 의해서 육백만이 학살을 당했습니다. 뭐 아주 비참한 거죠. 그 육백만 학살을 우리가 그것을 절대로 잊어버리지 말자. 이것을 우리가 영원히 기억하자. 그리고 만든 박물관이 야드바셈 그 박물관입니다. 기념 박물관이에요. 우리가 그때를 잊지 말자. 근데 거기에 뒤편에 하면 기념탑 중에 하나의 하나의 동상이 있습니다. 이런 큰 손으로 돼 있어요. 큰 손으로 돼 있어가지고 열 명의 어린아이들을 끌어안은 한 사람의 동상이 있습니다. 이 코르작과 게토의 어린이들이라 그러한 제목으로 되어 있습니다. 코르작이라는 분이요, 폴란드 분이에요. 학식 있는 분이고요, 의사고요, 교사예요. 공안을 운영했어요. 유대인 어린아이들을 돌보고 있었어요. 근데 어느 날 독일 나치들이 갑자기 들이닥친 거예요. 유대 어린아이들이 두려워 벌벌벌 떱니다. 그래서 열 명의 그 아이들을 이 코르작이 끌어안습니다. 독일 병사가 얘기하는 거예요. 당신은 유대인이 아니니까 살려줄 테니까 어린아이들을 내놓으라. 그 벌벌벌 떠는 어린아이들을 내놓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어린아이들과 함께 가스실로 같이 끌려갑니다. 그래서 그 어린아이들을 끌어안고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그 어린아이들과 함께 거기서 죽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그 코르작 선생님을 우리가 잊어버리지 말자. 그 정신을 우리가 잊어버리지 말자. 그래가지고 그 박물관에 뭐 크게 손이 뭐 큰 손을 대가지고 어린아이 열 명을 끌어안은 그런 코르작과 그 게토의 어린아이라는 그런 동상을 기념으로 남겨놓았습니다. 여러분, 그 유대의 고아 어린아이들이 얼마나 두렵고 떨렸겠어요. 그러나 그 선생님이 그들을 품고 있을 때 그들은 얼마나 평안했겠습니까? 여러분, 진정한 사랑은 끝까지 함께하는 사랑이에요. 예. 그래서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끝까지 사랑하시는 사랑입니다.
아멘.
그래서 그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해라.
아멘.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아멘.
우리 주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습니다.
아멘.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 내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
아멘.
그러기 위해서 오신 분이 예수님이에요. 여러분들도 혹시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으셨다면 오늘 이 성탄에 예수님을 모시게 되어질 때 여러분들이 죄에서 구원받아 참 영생을 누리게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뿐만 아니라 이제 주님이 함께해 주셔서 정말 영원토록 우리를 돌보시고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이천이십이 년도 성탄을 맞이해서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 우리와 함께하기 위해서 임마누엘로 오신 그 예수님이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 위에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